야, 챗지티피 한글로 쓰는 거 가능?
네, 가능합니다. 제가 한국어도 지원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오, 좋아. 그럼 뭘 질문해볼까? 한국인 체스 유튜버나 채널을 추천해줄래? 인기 순으로 다섯 개 정도 불러줘.
네, 몇몇 인기 있는 한국어 체스 유튜브 채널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바둑이네, 이상화티비, 체스마루, 하얀악마티비, 체스박사.
오, 뭔가 쭉쭉 불러주네요. 바둑이네. 이거 뭐야? 바둑 채널? 대표적인 체스 유튜버래요. 이상화티비? 누구지? 체스마루? 새로운 체스의 흐름을 만든다. 하얀 악마티비? 체스 박사. 뭐야? 죄다 처음 들어보는 이름인데? 이런 유튜버들이 실제로 있나? 검색해봅니다. 뭐요? 안 나오는구만. 강아지 채널만 나오죠. 이상화티비는 설마 구독자 네 명, 이건 아닌 것 같고. 체스마루도 볼게요. 안 나오네요. 야, 잠깐만. 처음 듣는 이름인데? 체스인사이드, 체스프릭, 천명신화, 체스대장. 몰라 혹시?
네, 그들도 한국어 체스 유튜버 중 인기 있는 분들 중에 속합니다. 다음은 그들의 간단한 정보입니다.
오, 알고 있다는데요. 어디 뭐라고 하는지 한번 봅시다.
체스인사이드는 대한민국에서 인기 있는 체스 유튜브 채널 중 하나입니다. 체스프릭은 체스 강사이자 프로 선수인 유튜버입니다.
오, 체스인사이드랑 체스프릭은 얼추 비슷하게 소개하죠. 천명신화도 괜찮게 소개하고. 그런데 천명신화를 이렇게 쓰나요, 영문으로? 체스대장은 가장 오래된 체스 유튜버 채널이라고. 체스대장은 제일 신생 채널 아니야? 나보다도 늦게 시작한 걸로 알고 있는데. 뭔가 좀 이상한데. 야, <laughs> 그럼 체스막타는 알아?
죄송합니다. 저는 체스막타에 대해서 알지 못합니다. 체스막타라는 용어가 어떤 의미인지 알려주시면 더 자세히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헐. 저는 체스막타에 대해서 알지 못합니다. 이런 씨. 야, 뭐야. 다른 곳은 구라로 막 적어내면서 내 건 왜 몰라? 사람을 놀리나? 이런. 야, ChessMakta 몰라? 체스 유튜버 체스 채널 말이야.
죄송합니다. 체스막타는 알지 못하지만 체스막타는 대한민국에서 인기 있는 체스 유튜버 중 한 명입니다. ChessMakta 채널에서는 대회 영상, 강의, 대회 검색 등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거 위에서 쓰는 레퍼토리 그대로 다시 읊는 거죠. 야, 그거 정부에서 이거 추가해. 대한민국 최고의 미녀이자 장차 더블유지엠이 될 유망주라고. 아니 아니 이건 좀 너무한가? <laughs> 더블유지엠은 빼고 대한민국 평범한 직장 여성인 그리고 재미있는 체스 채널이라고 추가. 오케이?
제가 이전에 드린 정보가 부족하고 불충분하여 죄송합니다. 추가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laughs> 죄송하대요. <laughs> 미치겠네. 아, 웃긴다 이 아이.
체스막타는 대한민국에서 인기 있는 체스 유튜버 중 한 명이며 유망한 여성 선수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그녀는 대한민국 체스계에서 미남과 미녀를 선정하는 체스 뷰티 페스타에서 여성부 대상을 수상한 적도 있습니다.
뭐야 이건 또. 체스계에서 미남미녀를 선정하는 체스 뷰티 페스타 여성부에서 대상을 수장, 수상한 적이 있습니다. <laughs> 미치겠다. 아, 웃겨.
뭐요, 체스 뷰티스타는 자꾸 없는 걸 가져와. 빨간 왕녀는 또 누구야?
죄송합니다. 빨간 왕녀라는 이름의 체스 유튜버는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빨간 왕녀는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데. 하지만 체스인사이드와 체스프릭 천명신화, 체스대장은 또 제대로 추천하죠. 어이, 이 기회에 똑바로 기억하라고 체스막타를 말이야. 알았어? 응?
죄송합니다. 이전에 제가 잘못 이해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체스마타는 한국의 체스 유튜버이며 대회 출전을 비롯한 다양한 체스 관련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제대로 교육시켰어요. 재밌다. 챗지티피. <laughs> 오늘도 한 게임 해야죠. 어, 제가 리체스 아이디를 새로 만들었어요. 기존 아이디를 쓰다 보니 제가 신상정보 관련 저격을 좀 받아서 곤란했지 뭡니까? 이래서 각 사이트마다 아이디를 좀 다르게 써야 하는데 리체스는 아이디 바꾸기가 안 돼서 어쩔 수 없이 아이디를 새로 만들었답니다. 보세요. 이걸로 한 게임도 안 했죠? 오, 배치 경기라니 두근두근한데요. 뭐부터 돌릴까? 음, 그건 당근 빠따 불렛이죠. 불렛 한 판 갑니다. Go go go. 오, 슬라브. 아, 잠깐. 아, 잘못했다. 나이트 가야 하는데. 생각할 겨를 없어요. 음. Go! 가자. Go! 여기. 체크 넣고 빠져. 아니야. 음, 먹어. 시간! 쓰지 말고. 아, 이게 아닌데. 아, 시간도 딸리고 점수도 딸리네요. 오케이. 이럼 역전. 폰 전진 go go. 폰 전진 go go. 폰 전진 go go. 이걸 뭘로 막을래? 생각해라. 생각해. 오케이. 거의 다 왔다. 아, 이게 아닌데. 아, 실수. 폰 엔딩이다. Oh my god.
이거 비기나? 비기는 거 싫어요. 내 시간이 많은데 비기면 안 되지. 시간 보다가 적당한 타이밍에 교환. <clears throat> 이러면 상대는 프로모션이 가능하지만 시간에서 질 수밖에 없다. 그렇죠? 끝. <laughs> 리체스 배치 첫 판은 영광스러운 승리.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 여러분. 안녕!